아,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자,
달달함, 고소함, 새콤함.
참기름 좀 넣었어?
넣었어, 찍었어, 찍었어.
자 들어가나요? 후. 박수요? 아우. 참기름 톡톡톡. 계세요? 네, 들어오세요.
뭐 하는 거야 얘 지금?
모르겠어.
음, 이건 또 깻잎 향이 있어서 되게
어.
음.
맛있어.
그래?
음.
나 해줘, 준현아. 나 해줘, 준현아. 나 해줘. 네가 잘하잖아.
참.
나 뭐 이거야, 이거야 해줘.
오, 맛있다. 약간 회덮밥을 먹는 듯한 느낌도 든다.
되게 맛있겠다 싶은 거.
회덮밥.
해줘, 밥.
음.
아, 해줘. 아니야, 준현아, 그거 아니야. 아니야, 준현아, 그거 아니야. 준현아, 아니야.
잡숴.
해줘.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게 가장 맛있을 것 같고 그래.
아,
잡숴.
해줘.
음.
아, 정말 이 형 정말.
회덮밥의 느낌도 난다.
이상하게 하지 마. 너, 너 먹, 먹고 싶은 거대로.
문어 전에 쌈장을 발라야겠다 여기다.
아, 쌈장을 바른다.
어, 어, 이번에 버튼 안 하고.
그래, 그래야 그래야 이 밥이랑 어우러져야 맛있잖아, 장이 또.
오. 맞아, 맞아, 맞아.
이 형 또 이거 좋아하니까 초장 조금만 넣고.
아.
어.
요건 간장을 안 넣어.
문어를, 응.
요거는 넣으면 안 돼.
문어를 두 개. 참기름으로 살짝짝 톡톡톡.
아, 쌈장 한 번 더 넣고 여기다가.
어.
계세요.
와, 이렇게 싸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들어, 들어갈게요.
됐어.
야, 바로 입에 넣어야 돼. 그 떨겨, 떨겨.
바로, 바로.
이거 한 입만 한다고?
에이, 설마 이거 하나, 에이.
예허.
오, 문어 초밥 같기도 하다. 약간 생긴 게. 아, 맛있겠네.
어때, 그 동생 정성이 들어갔는데.
맛있어요? 꽉 차지?
꽉 하나. 음.
그래. 이게 소스가 다 네 가지를 다 이용해서 먹는 게 너무 재밌어.
얼음 집회.